<laughs> 그런데 집사람 얘기가 나왔으니 근데 <clears throat> 오늘 제가 여기 설교하러 올라오기 전에 당신 모르지? 내가 가르쳐줄게. 기뻐하라고. 서미영 사모님의 다이아, 다이아 목걸이, 십자가 목걸이를 저기 집사님 해왔어. 이 집사님이 금은방을 했었대. 그래서 다이아니까 비싼 거니까 절대 팔아먹지 말고 꼭 서미영 사모님께 전달해달라 그래서 내가 지금 챙겨가지고 있거든. 근데요, 근데 내가 오늘 그 집사님이 교회 다닌 지 사 년밖에 안 됐대. 근데 참 강원에 와서 은혜를 받고 계속 지금 나를 따라 붙고 있다 그러면서 막 오늘 기독청 헌금도 말이야 막 꽝창 가져오고 했는데, 그런데요, 내가 아까 그 집사님 딱 기도해 주면서 참 내가 먼저 번도 얘기했죠. 성도들이 건축 헌금을 하거나 기독청 헌금을 하면은 이것은 너가 언제 심었기 때문에 그 결과로 이 현상이 일어났고, 오늘 헌금하는 바로 이 사람에게도 너와 똑같은 일이 일어나리라. 이렇게 한다고 내가 며칠 전에 얘기해 줬죠? 우리 집사람하고 나하고 답십리에서 개척을 해가지고 하는데 교회가 너무 어려워. 월세 주기도 힘들어. 그런데 그 집사람이 막 피아노, 피아노 학원을 해가지고 이제 막 떼어 나가는데, 우리 교회에 전도사를 내가 데려온 게 아니에요. 지나가다가 지가 그냥 여기 왔어. 와서 목사님 나 여기 신앙생활 하면 안 될까요? 그래요, 하면 좋아요. 그랬더니 그 다음날 아침에 내가 심방 가려니까 제일 먼저 와 있어. 그 와가지고 같이 따라다니니까. 그래가지고 저 우연히 그냥 우리 교회 전도사가 된 거야. 됐는데 성도들은요 항상 약자 편이거든. 성도들은 항상 약자 편이에요. 우리가 헌금 몇 푼 하는 거 몇 푼 하지도 않는 것들이 그래. 몇 푼 하는 거지. 예? 몇 푼 하는 걸 가지고 왜 목사님 혼자 돈을 다 쓰고 전도사님한테는 생활비를 안 주냐 이거야. 사실 나는 그때 교회에서 나오는 헌금을 가지고 나는 생활비 안 썼어. 난 집사람이 피아노 학원 시켜가지고 레슨 해가지고 그걸로 먹고 살고, 교회 월세 내고 그 다음에 교회에서 나오는 헌금을 가지고 전도사님 사례비를 다 줬어요. 줬는데 그때 내 기억에 한 삼 년 전에 십오만 원인가 얼마를 줬는데, 세상에 전도사님이 연말이 됐는데 교회 헌금하는 거 가지고 목사님 혼자 다 쓰고 자기한테는 십오만 원밖에 안 준다고 이걸 성도들한테 계속 그 사모님하고 막 나팔 불고 돌아다니니까 그러니까 성도들은요, 약자 편인 거야. 아, 진짜 우리 목사님 나쁘네. 우리가 십일조하고 헌금한 가지고 말이야, 목사님이 혼자 다 쓰고, 어, 불쌍한 전도사님은 불쌍한 전도사님이라 그래. 약자 편이야 항상. 그러나 실상 지금도 그래요. 지금도 나는 우리 교회에서요, 사례비 한 달에 오백만 원밖에 안 받아요. 지금도. 모든 나한테 오는 돈은 전부 다 여러분 위해서 세계 기독청 애국운동에 쓰는 거지. 내 생활비는요, 생활비는 정확하게 오백만 원, 그것도 돈 남아요. 실제는 그렇단 말이야. 그런데 성도들은 그렇게 생각 안 하는 거야. 안 하고, 그래가지고 막 교회가 막 술렁술렁 대고 말이야, 막 우리 목사님은 말이야, 전사님한테는 말이야, 돈도 안 주고 뭐, 아, 지는 십오만 주고 나는 한 푼도 안 탔다니까 사실. 그래가지고 하도 내가 속상해가지고, 삭수 속상해가지고 그 전사님의 사례비를 높여주려고 십이월 이십사일이니까 성탄절이야. 성탄절인데 집사람한테 사준 내 결혼 반지가 있어. 그게 다이아도 아니에요. 금반지 세 돈이에요. 금으로 만든 세 돈. 난 돈이 없어가지고, 그것도 우리 매형이 돈을 백만 원 빌려줘가지고 그 빌려준 걸 가지고 집사람한테 내가 반지 세 돈짜리를 사주고 금 목걸이를 또 그 세 돈짜리를 해서 아주 가냘프게 만들어줬어요. 줬는데, 그래서 난 그렇게 장가를 갔단 말이에요. 다이아 같은 거는 생각도 못하고. 그런데 이제 내가 십이월 이십사일 날 집사람한테 딱 불러서 그랬어요. 어이, 당신 목걸이 벗어. 그러니까 왜, 왜 벗냐 그래. 그래서 이 사람아, 전도사님이 지금 사례비 적게 준다고 슬픈 코스프레를 하고 다니고 온 교인들한테 가서 말이야, 우리 목사님이 말이야 나한테 돈도 많이 안 준다고 저렇게 슬픔을 잘 자아내니까 교회가 쑥받치니까 내놔. 집사람이 목걸이를 벗어. 반지 빼. 금반지 뺐어. 이걸 두 개를 십이월 이십사일 날 그 크리스마스 이브 날 이것을 내가 전당포에 갖다 팔았어요. 팔아가지고 그 돈을 가지고 전도사님의 사례비를 높여줬어. 여러분, 전광훈 목사 우습게 보지 마요. 나는요, 목회를 하기 위해서 생명 걸고 목회하는 거예요. 나는 내가 굶고 내가 돈이 없어도 나는 절대로 나는 약한 표정도 안 내요. 안 내고. 이래서 전도사님을 내가 채워줬어. 채워주니까 성도들이 모르지. 내가 그 말 한, 난 결혼 반지 팔아서 에, 우리 교회 수석 전도사 내가 사례비 높여줬다. 나 그 소리 안 했지. 왜 그 소리를 하면 안 되지. 지금까지도 그 소리 안 했어 내가. 근데 지금 우리 교회 수석 여전사님 김희숙 있죠. 전년도요, 그때 그 전도사 편을 들었어요. 김희숙 저 개 같은 년이 말이야.
무조건 약자 편든다니까요, 이 교회는요. 나는 한없이 배가 부르고 나는 한없이 안 그래요, 여러분. 응? 그래가지고 성도들이 다 그렇게 하고 또 그 전도사님이 또 슬픈 표정으로 막 이렇게 슬픈 표정 알잖아, 그치? 그래 하니까 이게 이 교회가 이게 말이야, 이씨, 정말 좋다. 내가, 내가 내 모든 걸 내가 다 팔아. 그 결혼 반지하고 팔아서 던졌는데 사례비를 맞춰주기 위해서 내가 줬다면 줬는데 세상에 오늘 우리 집사님 통해가지고 세상에 다, 다이아 목걸이를 해왔어. 오늘 다이아 목걸이를. 근데 이번에는 하나님의 응답이 너무 늦었어. 아이, 참. 삼십 년 걸려가지고 하나님이 이렇게 삼십 년, 하나님도 양심이 있지 말이야. 이거 삼십 년 만에 반응하면 어떻게 해, 하나님이 말이요. 즉각 즉각 반응을 좀 해야지. 어. 그러면서 우리 집사님이 그래. 목사님 이거 비싼 거니까 절대 팔아먹지 말고 절대 팔아먹자 그랬어. 그래서 모르지 뭐. 집사람, 난 집사람한테 넘겨주는 것까지는 내 사명이고 이따 집에 가면 줄게 알았지. <laughs> 집사람이 뭐 그걸 또 뭐 양메리한테 주든지 뭐 또 아니면 팔아먹든지 그건 저 사람이 알아서 할 일이니까. 이렇게 정확해요. 아멘. 심는 대로 거두리라. 냉수 한 그릇도 그 상을 잊지 아니하리라. 여러분은 재미있게 뭐 듣고 웃고 하지만요, 그거요 실제 그 당시에 당사자는요 쉽지 않아요. 집사람이 울면서 이렇게 말했어요. 반지를 빼면서 이렇게 말했어요. 뭐라면요, 이거는 돈이 문제가 아니야. 내가 엄마한테 다음 주에 가서 당신이 원하는 돈 내가 그 저기 가져올 테니까 이거는 안 빼면 안 되냐고 저 사람이 울더라고. 이거는 한번 팔아서 팔아버리면 다시는 결혼 반지라는 건 똑같은 걸 해도 뜻이 다르기 때문에 울어요. 그래서 빼라니까 이 사람아. 저 사람이 울더라고. 그래서 우리는 결혼 반지, 결혼 목걸이도 다 날려버렸어. 없어. 이렇게 잔인한 것이 목회자가 가는 길이라. 이해가 돼요? 나를 따르는 전토나 부모나 자식이나 다 버린 자 나를 따른다는 하는 주님 말씀대로. 그러나 여러분 절대로 그것이 손해보는 일이 아니란 걸 알아야 돼요. 하나님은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 시온의 대로를 열어주신다. 할렐루야! 아멘. 그러니까 여러분도 나같이 이런 초자연적인 삶을 살려면 불을 받아야 돼요. 받으실래요? 세게 받을래? 할렐루야!
참, 나는요, 이 목회하면서요, 참, 이 영의 원리가, 영의 원리. 하나님이 누군지 알아요. 하나님이. 하나님이 흔들어보고 시험해보고 다 삼십 년 겪어보고 하나님이 이 시대의 한국교회를 내 손에 맡기는 거예요. 주님이요, 그냥 안 맡겨. 그냥 광화문, 그냥 광화문 연합 예배가 그냥 맡겨지는 게 아니에요. 주님이요, 다 찔러보고 달아보고 다 해보고 맡길 만한 자에게 맡긴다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분명히 성령이 하자는 대로 하라니까. 눈 딱 감고 하란 말이에요. 할렐루야요. 그런데 이, 이 잘 들어봐요. 사탄이라는 놈이요, 이게 타락한 원리가 오늘날 인간 사회에서도 그대로 이루어져요. 그대로 똑같아요. 똑같아 이루어지는데 절대 여러분들은요, 하나님이 강제로 높일 때까지는 앞에 사람을 해치우고 스스로 높아지려고 하면 사탄의 길이 되는 거야. 아멘. 그래서 나는 지금까지 저 평신도 생활부터 오늘까지 오면서 내가 스스로 내 직분을 한 단계 높여서 한 적은 한 번도 없어요. 개척교회도요, 내가 다 밀려나서 할 수 없이 하면 됐지, 내가 막 이렇게 막 이렇게 하려고는 안 해요. 그런데도 보세요. 지금 하나님이 나를 절정으로 높여놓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그리스도의 길을 가야 돼요. 자, 사탄은, 사탄은 이 하나님의 보좌의 위력을 알았어요. 냄새를, 바로 이인자니까. 바로 밑에서 다 보는 거니까. 따라서 창조, 섭리, 또 뭐라 그랬어요? 통치. 이 세 개를 보좌로, 보좌만 가지면 이 모든 것도 자기가 다 가진다. 그래서 하나님을 밀어내고 지가 여기 올라가려고 무별 위에, 하나님의 보좌 위에 나의 보좌를 높이리라. 요게 사탄이가 이제 기어 올라가려고 그러는데, 올라갔어요? 못 올라갔어요? 가장 지옥의 아랫목에 가서 빠졌어. 음부의 구덩이에 빠졌어요. 요거요, 하나님 다음에 이인자 했으면요, 이거 좋을 텐데, 여기 있으면요, 하나님 빼고 나머지는 다 지 거야. 하나님 빼고 나머지는 다 지 건데, 거기서 만족하고 있었으면 좋을 텐데, 꼭 위에 있는 모자를 벗으려고 그래, 모자를. 그래서 로마 교황 천주교 신부들은요, 절대로 밑에 사람 위에 사람에게 도전 못하도록 남자인데도 머리에다 빵떡 모자를 쓰고 있는 거예요. 그게 뭐냐? 권위란 말이야. 나는 내 위에 권위는 절대로 도전하지 않는다. 이게 천주교의 교리로 돼 있단 말이야. 그 로마 교황도요, 이렇게 남자인데 빵떡 모자 쓴 거 봤지? 황금지팡이 치면서 우 봤죠? 근데 그 빵떡 모자 왜 쓴지 알아요? 내가 지구촌의 천주교 모든 성도들의 수장이지만 내가 최후의 사람이 아니라 내 위에는 그리스도가 있다. 그게 모자가 그리스도란 뜻이야. 나는 그리스도의 권위 밑에 있다는 뜻이에요. 이해가 돼요?
이해가 돼? 천주교 가면 여자들은 머리에다가 저 미사포 쓰고 예배 드리는 거 봤지? 그거 왜 드는지 알아요? 내 위에 권위가 나를 다스리는 권위가 나를 다스리고 있다. 그래서 근데 개신교는요, 이게 미사포를 안 쓰니까요, 이게 막 남자들한테 막 덤비고 난리여, 이거 여자들이. 다음부터 올 때 전부 다 보자기 한 개 뒤집어 쓰고 와요. 이게 권위 밑에 살으라고 하는 표시란 말이에요. 권위 밑에. 이해됐어요? 여기 오니까 별걸 다 가르쳐주잖아. 아니, 또 시간이 다 됐다 또. 쪼라란 목사님한테 혼나. 이게 빨리 끝나야지. 열 시부터 또 방송하는데 또 끝난대. 자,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하면 뭐냐? 자, 핵심을 맑게 들어봐요. 이 루시엘 천사가 하나님 보좌를 밀어내고 지가 보좌 위에 제일 높은 데 올라가려고 하다가 성공했어요? 실패했어요? 오히려 자기의 이인자 노릇도 못하고 만물보다 부패한 지옥 아래 목에까지 내려갔는데, 아멘. 내려갔는데, 그러나 보십시오. 그러나 보십시오. 이 보좌를 달라고 한 적도 없어. 없는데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예수 피로 용서함을 받으면 우리 주님이 우리를 하나님의 보좌에 함께 앉혀주신다는 거야. 두 손 들고 아멘. 할렐루야. 사탄이가 보좌에 올라가려고도 발버둥 쳐도 못 올라가는 것을 여러분과 제가 그리스도의 보좌에 함께 앉게 해주겠다. 아멘. 그 봐요. 사탄은 보좌에 올라가려고 그러다가 실패했고, 우리 구원받은 성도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의 능력으로 우리는 하나님의 보좌에 같이 앉게 되었으니 얼마나 감사하냐 말이야. 감사해. 감사해, 안 감사해? 감사하죠? 어이, 감사 감사 예수 한번 불러야 돼. 이거 안 돼. 도저히 못 참겠다. 감사 감사 예수. 감사 감사 예수. 감사 감사 예수. 감사 감사 예수 내 맘에. 감사 감사 예수. 감사 감사 예수. 감사 감사 예수. 주님 은혜 충만 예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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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 충만, 말씀 충만 예수. 말씀 충만 예수. 말씀 충만 예수 내 맘에. 말씀 충만 예수. 말씀 충만 예수. 말씀 충만 예수 내 맘. 아멘.
그러니까 보좌를 가진 자는 다 갖는 거야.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보좌에 함께 앉은 사람은 이 땅에 전체를 다 갖는 거예요. 전체를. 아멘. 그런데 이 보좌를 우리의 힘으로 못 올라가고 보좌를 올라가는 원리가 있어. 원리. 이건 내가 내일 밤에 가르쳐 줄게. 첫째 승부가 뭐냐? 피야, 피, 피. 예수의 피. 따라서 예수의 피. 찬탈한다고 올라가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예수 피로 말미암아 주님의 보좌에 함께 앉으면 이 세상이 다 그 사람에게 창조, 따라서 창조, 섭리, 통치, 이게 여러분의 손 안에 딱 들어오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이 스스로 해석해봐. 전광훈 목사에게 창조의 능력이 있을까 없을까? 있을 정도가 아니지. 창조란 것은 천지 창조만 창조가 아니에요. 새로운 일을 만들어 나가는 걸 창조라 그래요. 아멘이요. 나는 끊임없이 창조의 능력이 내 속에서 넘쳐나요. 그 금요일 날도 또 이 나라를 살리려고요. 워크힐 호텔에서 또요. 또 한다니까. 난 가만히 있지를 않는다니까. 대한민국 국가 회복을 위한, 응? 지도자 대회를 한단 말이야. 또 전광훈 목사가 하는 일은 다 창조적인 능력을 계속 밀어제껴서 또 하면 또 돼요. 하나님의 섭리로 밀어주신다니까. 아멘. 통치 안으로 들어온다니까요. 여러분도 그렇게.